선교, 종교를 전하여 널리 퍼뜨리는 것, 이런 사전적 의미를 가진 단어, 선교란 단어는 성경에 없습니다. 다만 그와 유사한 개념을 굳이 찾는다면 부르심과 보내심이 있겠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의 땅으로 보내신 사건에서부터 사사들과 왕들과 예언자들을 부르시고 자기 백성에게 보내신 일이 그것입니다. 초대교회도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다고 믿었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다음과 같은 과제와 약속의 말씀을 하셨다고 증언했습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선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세례를 주고 주님의 명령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것으로 이해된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마지막에 있는 이른바 이 대위임령은 오랫동안 서구 교회의 선교 이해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이 말씀은 유럽의 역사에서 식민주의와 결합됨으로써 서구 교회의 선교가 유럽 우월주의, 인종주의와 동일시되는 부정적 영향을 끼치기도 했죠. 한편으로는 그런 부정적인 영향과 결과가 있긴 했지만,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해방과 구원의 기쁜 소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에도 누구에게도 매여 있지 않으며 살아있고 힘이 있어 어떤 양날의 칼보다 더 날카로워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내는 힘찬 해방의 복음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서 모든 형태의 차별과 양극화가 극복되고 진정한 자유와 평등, 사랑과 정의의 공동체가 형성되는 그런 역사적 경험들이 그 증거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은 요한복음 공관복음서와 사뭇 다른 선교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께서 배반당하시고 잡히시기 전에 하신 그의 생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이른바 대사제의 기도로 알려진 이 기도는 세 단락으로 이어지는데, 첫째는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 두 번째는 자기의 제자들을 위한 기도, 세 번째는 바로 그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 앞으로 역사 속에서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의 그 가장 근본은 제자들, 곧 성도들 간의 일치, 하나됨을 위한 것이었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 말씀은 오랫동안 2000년 동안의 소위 이른바 기독교의 에큐메니칼 운동에서 교회 일치의 성서적 전거로 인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일치, 하나됨은 무슨 교회, 다양한 교파로 분열된 교회 조직적 통합이나 다양한 교파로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생각을 획일화 하는 것이거나 혹은 서로 다른 이견이 있는 개념적, 교리적 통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명백하게 인성과 신성의 합일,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인 우리의 하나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요한복음의 저자는 유대 크리스찬 신비주의자였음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와 아들인 자기가 하나이듯이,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고 묻는 이들에게 나를 본 자는 곧 하나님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와 아들인 자기가 하나이듯이 제자들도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왜? 왜 기독교인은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께 있어야 한단 말입니까? 그것은 세상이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미움을 이겨낼 수 있기 위해서는 아버지 안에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미워하는 이유, 예수께서 세상에 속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처럼 그의 제자들도 세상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세상의 미움과 박해는 필연적이라는 말이죠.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무슨 뜻입니까? 세상을 떠나 세상 밖에서 세상을 초월해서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가능한 한 일찍 죽거나 수도원에 들어가서 혼자 사는 것이 가장 나은 길이겠죠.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아니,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비록 세상 안에 살고는 있지만 세상적 가치를 추구하면서 세상 사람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오늘날 더 큰 문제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게 사는 크리스찬 때문에 오늘 교회가 비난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세상 안에서 세상과 다르게 산다는 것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게 살면 세상의 미움을 받는다는 것 예수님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믿음을 지키기 때문에 세상의 미움을 받는 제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로 거룩하게 구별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제자들을 세상에서 데려가게 해달라고가 아니라 그들을 세상 안에서 악한 자들에게서 지켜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물론 세상 안에서 신앙인으로 산다는 것이 필연적으로 세상의 미움을 불러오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세상의 권력이 된 종교는 오히려 출세, 기득권 유지의 방편이 되기도 합니다. 이승만 정권과 이명박 정권 아래에서는 기독교인이라는 것 그 자체가, 어떤 특정한 종교의 교인이라는 것 그 자체가 출세의 방편이었다는 것 다 잘 알려져 있죠. 그러나 신앙이 세상과 충돌할 때 세상으로부터의 박해와 미움을 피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마지막 기도를 통해 설명하려고 하는 믿음은 세상 밖으로 제자들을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설령 고통과 위험이 따를지라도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죠. 그 힘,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을 때 비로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우리가 거룩해지는 그때, 다시 말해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될 때 세상의 어떤 힘도 우리를 끝내 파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밖 우주의 그 어딘가에 계신 실체가 아닙니다. 요한에 따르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가까이 있는 것보다 더 우리 자신에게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르심은 우리를 무슨 새로운 종교인 혹은 새로운 종교로 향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 곧 하나님과의 신비한 합의를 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인 것처럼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하나가 되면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냈다는 것을 세상이 믿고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신 것과 같이 제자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끼리 알고 우리끼리 믿으면 그게 선교겠습니까? 세상이 알고 세상이 우리를 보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세상이 우리 공동체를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믿는 것이 진정한 선교 아니겠습니까? 선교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존재의 변화이지요. 선교를 그리스도인들의 행동, doing이나 다양한 활동, 액티비티로 이해하는 전통에서 볼 때 선교를 그리스도인의 존재, being으로 보는 요한의 선교에는 낯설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되찾게 하겠느냐? 짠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데도 쓸데가 없으므로 바깥에 내버려져 사람들이 짓밟을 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의 역할을 하라. 내가 한 인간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수많은 역할, 아버지, 목사, 수많은 역할 중에 하나의 역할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소금이고 우리의 존재 자체가 빛이라는 말입니다. 짠맛은 소금과 분리될 수 없는 하나입니다. 짠맛은 소금의 한 기능이나 역할이 아니라 소금의 존재 그 자체이죠. 그래서 짠맛을 잃으면 이미 소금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정체성을 잃으면 쓸모도 없어진다는 것이지 쓸모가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사람들이 짓밟는 맛을 잃은 소금이 된 거, 메시지가 문제에서가 아니라 메신저의 문제입니다.
전하는 말씀이 문제가 아니라 전하는 사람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제가 귀국해서 한국신학연구소 소장으로 재임할 때 아우네 마을이라는 그 산꼭대기 유관순 누나의 동네에서 거기다 연구소를 짓고 천안에 살았어요. 쌍용동에 우리 동네 목욕탕에 한번 갔는데 몸을 닦고 나오려고 이렇게 보니까 그 목욕탕 한가운데 큰 이렇게 그걸 뭐라고 하지, 이렇게 사람들 앉는 나무로 된 거, 평상, 거기에 삶은 계란, 구운 계란이 소금이 함께 있는데 등치가 이만한 두 사람이 계란을 까먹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막 등에 용이 그려져 있어. 막 온 몸에 문신이 있는 거예요. 겁이 덜컥 났습니다. 야, 조폭이군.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가는데 갑자기 두 사람이 일어나더니 수건을 들고 형님! 이렇게 하면서 수건을 저한테 바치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저런 아우를 둔 적이 없는데 그 뒤를 돌아다 보니까 아무도 없는데 저를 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더니 자기 형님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냥 겸연쩍으니까 이렇게 주섬주섬 앉더라고요. 야, 정말 든든하더만 또 내가 진짜 저런 동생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이제 거울 앞에 가서 닦는데 또 갑자기 일어나더니 형님 하면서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진짜 형님이 나오신 거죠. 그 제가 보니까 진짜 나하고 조금 비슷해. 그냥 이제 착각을 한 거예요. 야, 그래갖고 힐끗 이렇게 보니까 온 막 용도 있는데 착하게 살자. 여러분, 조폭도 착하게 살자는 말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뭐 서당계 3년만 풍을 읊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편지라고 그랬습니다. 편지의 내용과 편지를 보내는 사람의 인격이 다르면 그 편지의 내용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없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도킨스, 유식하게 유전자 결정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약간 평범하게 원판 불변의 법칙 이렇게 말합니다. 존재가 행동을 결정하지 행동이 그 존재 모두를 드러내는 것 아닙니다. 악한 사람도 얼마든지 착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연쇄살인범도 집에서는 착한 남편, 훌륭한 존경받는 아빠일 수 있습니다.
독재자도 사기꾼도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선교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에 알고 믿게 하는 길, 선교적 활동 프로그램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존재론적 변화에 있다고 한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다양한 선교적 활동들이 아니라 우리를 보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고 믿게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선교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안에 있기, 하나님과 하나 되기는 우리가 무언가 불멸의 어떤 신적인 무슨 존재, 뭐 부처님 죄송한데 무슨 가운데 토막 같은 존재가 된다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길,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생명 그 자체이자 생명의 근원이자 온 생명이신 하나님의 생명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은 하나님의 몸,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몸의 지체로서 다른 모든 피조물과 상보적 관계, 곧 빚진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뭐 맡겨놓은 것처럼 빚쟁이처럼 하나님께 뭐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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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믿음 아닙니다. 우리는 빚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그분이 만드신 이 피조세계, 그리고 우리에게 준 가까운 이웃과 우리가 더불어 사는 가족에게 다 빚지고 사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피조물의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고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해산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사람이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22절에서 말했죠. 죽음을 슬퍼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슬퍼하고 생명의 충만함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사람, 그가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는 사람, 그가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완성하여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주님, 우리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완성하여 세상이 우리를 보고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고 믿게 해 주시옵소서. 하여 우리 교회가 우리 민족의 희망이 되고 세상에 존경을 받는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